그러니까 신성이 오늘 아까 전에 째려봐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포복 전략 100원씩 올리다가 갑자기 한번 보여주려는 건지 신성이 매섭게 올라가는데 신성이요. 신성 매섭죠. 제가 그려놓은 라인대를 한번 볼까요? 제가 그려놓은 라인대 예지력에 따르면 신탁, 로쇼의 신탁 시즌 왔네요. 다음번 라인 41,550원을 뚫고 슬슬슬 포복해가면서 끊임없이 43,000원대를 공략하는 전략을 세웠는데 신성이 슬슬 지금 뭔가 그러니까 물량을 계속해서 뭔가 자기가 가져가고 싶어하는 욕심쟁이 느낌이 나요. 장난꾸러기 욕심쟁이라 하죠. 결국에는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 이거 포복 라인이라게 포복 차트겠죠. 포복 차트. 여기 사람이 있어요. 포복을 이렇게 생각하면서 포복 차트. 포복 차트로 올라갈 가능성이 되게 높다. 실제로 100원씩 올라가다 갑자기 41,000원 뚫으니까 사람들이 당황했죠. 그러니까 한 번에 올리면은 사람들이 팔 것 같으니까 살살 간보다가 그냥 올릴 수 있겠어 하니까 다시 포복 자세로 들어가는. 그러니까 약간 전략을 바꾼 것 같다. 신성델타테크.